아,
일단은 그 뭐냐, 우리 회의부터 우리 먼저 뭐 얘기하자. 그 얘기부터 하고 있자.
나 늦었어. 응. 근데 언제 와, 성국이는?
성욱이?
어.
어, 성욱이 뭐 오지 않을까?
말을 그냥 안 하고 입만 왜, 왜, 왜 입만 이렇게.
<laughs> 아니 오지 않을까? 아니 오겠지. <laughs> 아 보면은 늘 튀어나와 있는데.
아니 아니 뭐 말하려다가 멈춰. 왜 안 와?
아유 뭐 오지 않을 그, 그 뭐냐.
성욱이.
그냥 화내지 말라고 한 적 있어.
어머 깜짝아.
어. 어, 언제 오셨어요?
어 일어났어?
방금, 방금 왔어요?
어.
어.
뭐야?
에? 아, 잠들어가지고, 아. 아, 아, 깨우지, 누나.
아니 깊이 잠들었길래.
어.
어.
언제 오셨어요? 언제 오셨어요?
아니 세- 일찍 왔더라고 생각보다 좀.
어.
어?
아니, 아, 왔다가 잠들어가지고, 아.
언제 왔는데 얘? 너 있었어 이 안에?
잠들었어.
나, 나 오기 전에 있었어?
예, 예. 예.
아니 잠들어서 괜히 깰까봐.
아.
아 그리고 네가 깨울까봐 얘기 안 했어.
어, 정신 못 차리겠다. 아, 세수만 하고 올게. 양치.
어 세수 어.
양치하고 세수한다고?
어, 어.
응.
어, 정신 못 차렸어.
뭐야?
아니 아까 와서 잤다니까?
왜 잤는데 여기서?
아니 아까 와서 잔, 잔다고 그래가지고 잔 거야.
응.
아 무슨 소리야. 아 하지 마.
아 이건 아 이거 아 이 에이 말도 안 돼. 이럴 리 이건 아니지.
그래. 아 그런 거 아니야.
이럴 리는 없지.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영 누나, 내 거 반바지 어디다 놨어?
어? 반바지? 거기 옷걸이에 걸어놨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보여? 너 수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찾았어, 찾았어.
어.
뭐? 반바지?
아 아까 전에 그 뭐냐 벗어났길래 내가 걸어놨어 그냥.
반바지 왜 벗어나?
아니 옷, 바지 잘못 봐. 무슨 생각하는 거야 너? 왜 이래?
아, 반바지 왜 벗어나? 아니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꿨어 네가?
어. 아.
그 수건 안 젖어 있어? 내가 한 번 썼는데.
아니, 아니, 괜찮아.
아 진짜?
오늘 발 닦은 건데.
아, 아, 저,
<laughs> 아 빨았어 내가 빠른 거.
아 빨아.
어.
어 빨았어.
아니, 아까 잠들어가지고. 아니, 스튜디오 만약에 날짜만 정해주시면은 제가 두 분 괜찮으신 시간.
응.
왜 저래?
그래.
예.
언제 언제가 좋아?
그러면 연락만 먼저 주시면은. 어, 누나 근데 머리 안 감았어요?
응.
아니 까만데 왜 안 까마 보여?
아니, 아니, 차라리, 아니, 이쪽에 계속 넘기니까 이쪽을 차라리 이렇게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진짜? 아 진짜.
어. 계속 내려오고 하니까.
응.
음. 그러면은 연락만 둘이 맞춰서 주시면은 제가 <laughs> 왜 그러세요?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맞춰서 연락만 네?
손 안 썩었어?
<laughs> 손, 손.
그 독 있는데 거기.
왜?
또 없.
아까 독 있어.
무슨 소리야?
<laughs> 아니 독이 있어서 혹시 썩었을까 봐.
어, 어.
아우 재미없어.
<laughs>
<laughs> 갑자기.
그것만 정해지면은 연락 주세요.
그래?
예.
아니 성우야 너 커피 하나 타줄까?
아니, 저 커피 못 마셔가지고.
아, 진짜? 그럼 내가 하나 사다 줄까?
그치?
마실 게
아니
아, 마실
없어가지고.
아니 아니 그러면은 아니 내가 살게 내가 살게.
거야. 마실 거 다 비타오백인가 있을 수
너가
아니 내가 살게
있는데?
사온다고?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아, 알겠어. 그럼.
너 살 거야?
아니 내가 살게. 바로 앞에
그래?
어.
그래?
편의점 있으니까 세 개 사올게.
그래서?
이거 안 돼.
어. 야, 힘, 힘, 힘 길러라.
네.
어, 조심히 갔다 와.
아, 네네.
응. 뭔데?
뭐가?
아, 약간 이제 약간 뭐 있어?
아니야. 그런 거.
약간 약간 뭐 약간 살짝 뭔가 약간 간질간질한 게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같이 나갔으니까 얘기해봐. 아, 나한테는 왜 얘기 못해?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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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니, 여기 이렇게 넘긴 게.
누가 이렇게 넘겨줘?
아, 무슨 소리야. 아니, 근데 성욱이는 원래는 그냥 좋은 동생이잖아.
A few moments later.
둘이 되게
가능성이.
왔어?
아,
저 비번 쳤어?
피곤 알고 왜?
이거 약간 커피 이런 거보다는 물 같은 거 사왔거든요.
아, 그래?
네.
아, 냉장고에 좀 넣어놔야겠다, 그러면.
아, 그럴까요? 지금 좀 드시고 그럼 나만 먹어야겠다.
어, 어.
야, 너 비번 어떻게 알았어?
아, 여기 비번이요?
어, 어떻게 알았어?
아니, 알려주셔가지고.
내가 알려줬는데 왜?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 그러니까 왜 알려줬냐고.
아, 내가 일찍 와가지고 알려줬어.
어, 음, 음.
미리 들어가 있으라고.
안 가르쳐줄 이유는 없잖아, 솔직히.
응.
그건 맞지.
응.
이유가 있지. 이유가 있으니까 알려줬겠지.
이거 참나.
뭐 얘기하고 있었어요, 좀?
아이, 뭔데, 그러니까.
뭐가?
아, 뭔데. 아, 솔직히 말해. 진짜, 아야, 너 팀을 속이진 말자.
<laughs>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난 봐봐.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어.
둘이 잤지?
<laughs> 아니, 무슨 소리 하시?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야, 아니 정말 뻥 아니고, 그러니까 술 한잔, 술병 다 치워놨네? 깨끗하게.
아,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술 한잔 하다 보면 아, 잘 수 있다고.
<laughs> 아니, 무슨 <laughs> 갑자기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진짜.
아, 그러니까 내 말을 이렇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럴 수 있다.
무슨 소리 하시? 그죠? 아니, 그러면은 비밀을 지켜줄.
어.
아, 뭐야 진짜. 야! 며칠인데 오늘이! 오늘 며칠째인데!
아니, 어디서 말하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진짜.
아니, 나는 너무 축복이야. 정말 축하야 이거. 그러니까 며칠째쯤 이게 오늘 일이야? 어제 어제 오늘이야.
아니, 이, 이틀 정도 됐죠. 왜냐면 그때 회의하고 기획한 지는 이틀? 이틀 정도 기획을 하고 아까 잠깐 전화로 맞춰보고 했으니까 이, 이틀째라고 보면 돼요.
틀려. 이, 이.
음.
이틀인데 기획을 왜?
응?
이틀인데 기획을 왜?
합을 맞추고 이제 누나 눈치가 빠르니까 사람 뭐 속이는 게 쉽나 또.
음. 음. 그러니까 합을 좀 맞췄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 합이 이제 다른 합
아이씨 진짜.
<laughs> 왜?
아이씨 싫어.
뭐가? <laughs> 뭐가 싫어?
뭐가 시 <laughs>
아니라고 얘기해 그게. <laughs>
뭐가?
마,
싫어! 아니 그거 더 말도 필요 없다고. 지영이 데리고 가 빨리.
맞다고.
아 싫어! 지영이 데리고 가.
왜 그러세요?
나도 싫어.
아 지영이 데리고 가!
나도 싫어.
아니 아니.
야, 야,
야 그런 소리
왜
나도
아니야.
그러세요?
언니 언니
희망고문은 야, 잠깐만.
아니 아니요.
얘 오늘 둘이 합방해.
야, 잡아.
아니 아니 아니야.
둘이 합방해.
아니 그게 아니라 같은 편이시잖아요.
야, 야 몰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둘이 합방해.
아니야.
잠깐만.